먹잇감을 이제 노려보고 가는 거죠. 제가 초를 잡았을 때 좀 더 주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귀마 쪽 조를 쓸어서 차로 병차를 묶고 진마진출. 응? 최국수 포진인가요? 5선 최국수네요. 선장군 치고 상 나가면 중앙병 우로 쓸 때 귀마까지 진출. 상이 나오겠죠. 조를 띄우겠습니다. 중포 공격 갈게요. 중포. 포가 좌측 세 번째 넘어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양득하고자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아, 그냥 전투를 붙이면은 이거는 thank you죠. 그냥 잡습니다. 잡고 그냥 차기를 열어요. 여기 전투를 붙이는 게 한에서 결코 좋은 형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궁 틀었을 때 붙이면은 이게 독병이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애누리 없지. 5선까지 뽑아주고. 다음 수에 이 기인상장 치면은 큰일 납니다. 아, 지금 미리 칠 거 그랬나? 아, 그럼 포가 맞겠죠. 기인상장을 치고 이 초차가 이 줄차 양차 합세 와서 병 잡자고 하면은 그냥 무너지는 국면이에요. 이거 지금 응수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뭐 살을 닫든 뭐 해줘야 돼요. 뭐 이 강공 둘 수가 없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떡해. 이거 지금 긴상이 맞았죠? 하나, 아, 안 맞았나? 한 차가 뒤로 한 칸 내려가서 병을 지킨다는 뜻인가요? 일리 있네요. 아, 그러네. 잠깐만요. 수익 좀 할게요. 상장을 친다. 포가 막는다. 줄차를 댄다. 차가 한 칸 내려서 병을 지킨다. 아, 일단 가. 먼저 가고 차가 한 칸 내려가겠죠. 지금 병을 치밀어 올리면 상장을 칩니다. 이건 뭐 아이고 잠깐만. <laughs> 참 못 뜨네. 뜨면 차가 잡고 포가 차를 잡으면 병이 차를 잡네요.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이성 후퇴. 계속해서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급소 자리로 남아있습니다. 급소. 지금 초에선 이거 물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득 못 보면 피곤해질 수 있어요. 한에서 형태를 아직 못 갖췄기 때문에 갖추기 전에 공격을 해야 됩니다. 장군 한번 치고. 자, 이러면 병이 죽었나요? 뭔가 하나 죽긴 죽었죠.
잡고 차장군을 치고 병을 쓸 거예요. 장군 미리 안 치면 살을 먼저 띄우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차가 완벽히 묶여버리기 때문에 지금 차장군을 치고 병을 쓸어서 궁을 내렸는데 이러면은 자, 궁을 내리든 살을 띄우던 수비를 먼저 해버립니다. 그렇죠? 자, 살을 띄워볼까요? 1, 2 있네. 마진출. 야, 어차피 노출돼 있는 포를 그냥 친다 이거네요. 좋아요. 이런 발상도 좋죠. 발상 좋네요. 그러네. 좋은 수네요. 자, 일단 포를 쫓고. 만약에 상위조를 치면요, 조를 치밀어 올려서 상위 귀환길을 막습니다. 이 선을 오면서 포가사를 치겠다, 뭐 이런 수죠. 아, 지금 상위 여기 졸도 겨냥하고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하네요. 자, 중앙조 열어주고. 야, 깐깐하게 두시네. 자, 미리 안궁을 좀 시도를 하겠습니다. 사닫고. 자, 이젠 때릴 수가 있었나? 자, 지금 조리 하나가 희생이 됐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잠깐만요. 자, 당기고. 자, 지금 일단 조를 밀어서 차를 이탈시키고 상위상을 친다라는 전략인데 차가 조를 잡으면 바로 상위상을 때립니다. 아, 자, 이거를 잡은 이유는요, 상위상을 쳤을 때 여기 상이 빠지면 차후에 조를 밀어서 여기 상이 죽거든요. 하지만 이거 죽어도 상대는 차장을 치고 초상을 잡을 수 있겠다, 이런 전략인가 봐요. 이런 뜻이겠죠, 아마도.
10초 남았습니다.
이거 안 잡을 수 없죠. 지금 무조건 잡아줘야죠. 잡고 장을 치고 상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둘 수도 있는데, 자, 지금 난전 상태에서 서로 지금 기물 먹고 먹히는 난전 전투 상황에서 걸린 기물이 많아요. 이런 기물들이 다 죽을 위험이 상당히 큰 기물이죠. 근데 그래도 점수상 손해 안 보고 이제 이기고 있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일단은 양조를 주면서 상을 잡은 국면이죠. 졸 한 마리 두 마리 주고 상 잡았죠.
야, 그냥 살리네요. 상을 살리면서 상이 돌아갈 길을 없게 만든다. 아주 좋은 수네. 좋아요. 그냥 병 잡고 차장을 치고 상을 잡을지 긴 상을 떠서 면포를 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 잡는 수 선택하죠. 내리고 차가 상을 잡지만 이제 한 차가 지금 부동 상태죠. 부동 상태. 부동 상태인데 일단 부담스러운 거는 이 긴 상이 좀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긴 상? 당장 긴 상이 뜨면은 면포 이탈이 안 되죠. 이 포가 죽으니까요. 그래서 애초에 긴 상부터 차단을 좀 시켜놓고, 아, 지금 봐봐. 아, 긴 상 뜨면 포장군 남아있죠. 포장군. 긴 상이 아직 못 뜹니다. 긴 상이 못 뜨는 구간이에요. 못 뜨고 일단 슬그머니 두 칸을 살짝 빠져. 포장을 치고 차를 잡겠다는 뜻이죠. 어차피 못 뜨긴 해요. 못 뜨긴 하지만 어? 제가 미스입니다. 미스. 예, 우변을 빠졌어야 되는데 여기 빠졌어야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줄이 아니고 우변을 빠졌어야 돼요. 야, 이 뭐 하는 거야. 떡수야. 그냥 떡수 뒀어요. 떡수. 여기 온 거 떡수. 아이, 삼시가. 맨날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할 때 이 상 잡으면 우변 차지하세요. 이 설명해놓고, 아, 이 떡수야. 뭐야. 아우, 스트레스 받네 갑자기. <laughs> 응? 에이, 모르겠다. 장군 한번 치고. 중포. 죄송해요 여러분. 아, 우변을 빠졌으면 완벽했거든요. 빠진 다음에 한 칸 뒤로 빠져서 긴 상자리 막아놓고 뒀으면 한차 완전 부동이었는데 죄송합니다. 떡수예요. 가지 말라고? 중포하지 말라고? 막아뜨면 상장을 치고 궁 뜨면 포가 돌아갈 수 있나요? 일리 있네. 자, 그래도 포 한번 걸어주고, 상장을 치면요 궁이 돌고 포를 살린다면 초에 면상이 살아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면상이 살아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애누리 없지. 살려주고. 야, 이렇게 일단은 상을 살려왔죠. 그럼 점오 리드죠. 점오 리드 넘고 자, 이렇게 가면요, 포가 이렇게 내려와서 막을 수 있거든요. 그럼 포장군에 차가 사망입니다.
성태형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돌고 하포하면은 0.1초도 생각 안 하고 띄우려고 했는데 마가 나오면은 마달라고 해야죠. 가면은 야, 견마? 1, 2 있네. 잠깐만요 여러분. 1, 2가 있네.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중요한 구간이죠. 승부를 마무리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자, 이렇게 마가 진출하는 수 보고 있습니다. 마가 진출하면은 마가마를 잡으면요, 일단 3선에 붙을 수 있고요. 아, 3선에 붙지 않지. 그냥 마가마를 잡고요. 근데 제 생각에 마가 진출하면 차가상을 잡거든요. 이 상을 떡밥으로 주고 말을 잡으면 사가 잡을 때 3선을 붙을 수 있어요. 그럼 한 차가 돌겠죠. 외통수 놓으려고 그때 살을 뺀다. 살을 빼면 아, 이거 쉽지 않네. 잠깐만요. 안 된다, 안 돼. 자, 지키겠습니다. 일단 안전하게 지킬게요. 빠져주고 마가 이탈해서 상을 달라고 하는 순간 초차가 3선을 내려서기 때문에 이 마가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긴 마자리인데. 그래서 이 귀마가 진출할 수가 없죠. 상이 이렇게 빠져서 대차를 물론 요청해도 됩니다. 대차 요청해도 되는데 상대 양마니까 부담스럽죠. 지금은 이거 전 이거 안 된다고 봤는데 나오네요. 일단 붙어주고. 그렇다면 마가 이렇게 올라선다라는 뜻인가요? 그러네. 장군 치고 살려야죠. 차가 두 번째 줄 자리 잡는다면요, 한 초차를 바닥 와서 일단은 외통수 막아주고. 자, 이렇게 결국 이게 나오면서 상을 걸었지만 이 풀었죠. 풀긴 풀었죠. 자, 이게 중포가 지금 좀 불만인데 보겠습니다. 완전 눈에 가시죠. 이 상이. 상을 빨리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상. 지금 거의 쌍포가 부동 국면인데 그러니까 잘 두시네요. 일단은 마가 이렇게 나가서 상을 위협할 거예요. 그럼 한 마가 이렇게 나오면서 상을 지킬 가능성 상당히 높죠. 자, 한번 겁니다. 일단 겁니다. 마가 이렇게 나오나 이렇게? 상 지켜야겠죠. 이 상 위치를 이탈하지 않으려고 하겠죠. 나오면 졸 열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못 나오고 이제 돌아가는 길 선택을 했는데, 그렇죠?
한 번 더 한번 상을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상을 주세요. 치열하다 이번 판은 진짜. 0.5대국. 아, 상이 뜨겠다. 아, 일리 있네. 좋아. 장군. 야, 이거 좀 안전하게 둘 수도 있는데요. 그걸 선택하지 않을게요. 안전한 거 싫어. 같이 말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같이. 그렇죠. 살리죠. 자, 보세요. 어떤 수가 있느냐. 일단 상밭에 양마가 노출이 됩니다. 상밭. 이런 수 있어요. 말을 주고 그냥 상이 뛰어들어갈 수도 있어요. 김을 정리를 할 수도 있긴 있는데 상이 나가면 거의 뭐 필연적으로 차가 말을 잡을 수밖에 없고 상이 면에 있는 말을 잡으면서 포가 상을 겨냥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불구하고 한 박자 쉬겠습니다. 왜냐면은 다음 수로 이게 나가는 순간, 여길 차지하는 순간 하포가 넘어가면 차가 사망이란 말이에요. 오면은 상이 나가서 선수로 말을 걸고, 어차피 지금 마가 두 마리인데, 응? 나가면서 말을 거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찾기를 차단시킨다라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차단하면서 씌우는 거. 그래서 말을 피하는 게 아니고 차가 와서 지키면서 계속 먹잇감을 이제 노려보고 가는 거죠. 자, 때렸어? 이거 봐라. 잠깐만요. 자, 조리상을 잡으면 마가 튀어나오면서 조를 계속 건다? 이건 포밭인데 무슨 뜻이지? 아, 조리상을 잡으면 마가 이렇게 나오겠다. 이렇게 일단은 차기를 차단해야죠. 요게 급선무입니다. 요거. 상이 걸려있지만 다음 수에 넘긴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조리상을 잡으면 한마가 이렇게 나오면서 조를 계속 겨냥. 피곤하단 말이죠. 후수니까. 선후수를 바꾸는 수죠. 일단은 AB 양빵인데 AB는 페이크고 주는 얘죠. 얘였죠. 눈치 빠르시네. 기가 막히게 잘 두셨네요. 자, 뛰는 김을 양마의 상까지 너무 부담스럽죠. 일단은 상 하나 처리를 하고 어차피 두 개니까 그 다음에 말을 처리하겠습니다. 아, 이분 잘 두셔. 이거 수를 다 보고 두시죠. 옛날에 맞아, 막강 교수님 한번 도봤는데 제가 도봤던 것 같아요. 야, 강공이시네 이분 진짜. 와, 이런 수가 있나요? 야, 이런 수가 있네.
외통수가 있네. 그러면 이게 상조리 죽네요. 상조리. 아, 근데 마늘 없애야 돼. 일단 마늘 없애고, 상을 주더라도 마늘 없애고 막고. 이런 포와 마병, 아니 포와 양병 교환이란 말이죠 지금. 차가 마늘 잡으면 여기 막아 죽지. 에이, 이건 교환을 일단 요청해야죠. 얘 중포가 너무나도 부담스러워. 중포를 빠르게 좀 변환을 해야 되는데. 올라서고 빠지고. 자, 지금 이게 노림수예요. 장군 장군 치고 마 이렇게 들어가면은 차하고 외통수 양빵 걸립니다. 지금 한에서 무조건 응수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서 응수가 안 나오면 차장군 치고 궁 내려가면은 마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렇죠. 응수가 나와줘야 돼요. 잘 두셨어. 노림수를 다 막으시네. 노림수를 다 막으셔. 응? 시간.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자, 일단 뒤로 빠질게요. 아이, 포로 맞히면 안 되죠. 다 죽죠. 마포가 다 죽죠. 다 막으셔. 이건 애누리 없지. 승부. 아니, 승부는 아니죠. 유리하니까. 하지만 확실하게 이기겠다. 승부. 마가 뜨면은 병이 일단 죽죠. 안 뜨면 돌아옵니다. 이제 귀포로 옵니다. 귀포. 귀포든 중포든 옵니다. 응? 그렇게요? 먹죠. 일단 다 먹어. 응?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자, 시간이 없어. 어떡해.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시간. 야야. 이거 한 칸 내려오는데. 잠깐만. 쫓겼어요. 안 들어갈 수 없죠? 아우, 어렵네. 어려워. 일단 근데 양병 잡은 거는 느낌적인 느낌으로 될 것 같았어요. 이러면 잡았던 승부가 성공을 한 거죠. 다음 수에 이거 안 두면은 초차가 요렇게 와서 마명을 막아버립니다. 지금 안 나가면 마명 막으면은 이거 그냥 꼼짝 마라예요. 꼼짝 마라. 야, 이거 세 판째인데 세 판 두니까 1시간 40분 걸리네요. 오늘 다 1국부터 3국까지가 다 내용이 좋았어요. 이건 어떡하지? 0.1초도 생각하지 않고 일단 요거 장 한번 쳐주고, 장 치면 차가 죽는단 말이에요.
바로 이건 생각도 하면 안 되죠. 차니까. 응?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